자, 일단 우리 이거 숙제로 나갔었는데 10개예요, 10개. 자, 이 중에 일단 난 이건 해석이 잘 안 됐다라는 거 번호 얘기해 보세요.
의시.
1번하고 2번하고 8번하고 또 10번이라고 누가 하지 않았어요, 방금?
2번. 저요.
10번. 자, 일단 <clears throat> 어려움 먼저 합시다. 자, 문장이 그녀는 has 가지고 있다. 펜을 갖고 있다 해야 되는데 앞에서 no가 붙으면 no는 전체 부정이에요. 그러면 그녀는 펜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럼 우리가 to write가 쓰였죠? 자, 일단 write는 쓰다입니다. 근데 with를 쓰는 이유는 가지고 쓰는 거야. 뭘 가지고? 펜을 가지고. 그러면 이렇게 해석이 되지 않을까요? 자, 해석은 그녀는요, 가지고 쓸 어떤 펜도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쓸이라고 해석이 되는 리을로 해석되고 앞에 보다시피 이렇게 pencil이라는 명사가 존재하죠. 여기서는 뭡니까? 형용사 역할로 사용이 된다. 네! 갑시다. 2번 가겠습니다. 2번. 자, 여기서 하나 봐야 될 게 있어요. tried인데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try입니다. try. 자, try 다음에 to가 붙으면요. 그럼 뭐뭐 하려고 애쓰다. 노력하다 라는 뜻입니다. 자, 문제는 이겁니다. 그녀는 노력했다. 살을 빼기 위해서 노력했다. 이렇게 해석이 돼버리면 이거는 뭐가 되냐? 부사가 돼버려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아, 중요한 건 틀렸어요. 그러면. 왜냐면 try는 시도하다인데 영어에서는 무엇을 시도하는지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 그녀는 살을 빼는 것을 노력했다 라고 쓰셔야 돼요. 반드시 영어에서 try라는 단어는요, 노력하다라는 뜻인데 노력은 뭐를 노력했는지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살을 뺀다라는 이 노력을 했다는 뜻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몸 하는 것을 그녀는 노력했다라는 말로, 그럼 몸 하는 것이니까 뭐겠습니까? 여기는 명사로 사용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돼줘야 되겠습니다. 자, 열심히 제주도에서 이거를 보면서 방송을 듣게 될 <laughs> 다행이를 생각하면서, 자, 몰아서 보든지 어떻게 보든지 아무튼 복고 다 적으셔야 됩니다. 다현이가 안 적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거를 또 소중한 그냥 방송 그냥 날릴 수 없기 때문에 와서 친절하게 해주고 그리고 보내겠습니다.
어? 면제권이 있어요, 당연히. 그걸 쓰던지. 면제권 모아놓으면 안 되잖아요. 자, 그럼 왜 얘기 친절하게 해주세요. 지금 생각해. 왜 방송에 이 얘기를 하고 있지, 지금? 면제권 쓰란 얘기야, 뭐야. 자, 다음 보겠습니다. This is a box. 그냥 해석 그대로 할게요. 이것은 하나의 상자입니다. 자, 우리가 영어에서 put in은 무언가를 집어넣다란 말입니다. 오케이? 자, 영어에서 이 things라는 것은 물건들을 가리킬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하나의 상자입니다. 물건들을 집어넣기. 이상하죠? 물건들을 집어넣기 위한, 물건들을 집어넣을, 물건들을 집어넣을 리을로 해석될 수 있는, 그리고 상자라는 명사가 앞에 있기 때문에 여기도 역시 형용사 역할로 사용되는 to부정사죠. 우리 지금 여기 부분을 찾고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한 것과 비교해보세요. 자, 마지막 하나 10번입니다. Don't forget. 잊지 마세요. 우리가 영어에서 turn off는 끄다야. 불을 끄다. 잊지 마세요. 불을 끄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래야겠죠. 그러지 않아요? 불을 끄기 위해서 잊지 마세요. 정신 나간 거죠. 해석도 안 되는 거예요. 불을 끌 말도 안 되고 이거는. 자, 그래서 이때는 뭐뭐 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라는 말. 그러면 우리가 아까 했던 것과 똑같이 명사로 해석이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 여러분이 어렵다고 하는 부분들 해석해 드렸고, 자, 이제 나머지 거 3번. My job is to take pictures of nature. 이거 누가 해볼까요? 이거 오케이. 승현이가 손을 번쩍 드네요. 자, 해석해 볼까요?
진짜 진짜 나의 직업은 네?
나의 취미는 말해 하세요.
자연을 찍는 것입니다.
그죠. 자연의, 영어에서 take pictures는 사진을 찍다니까 자연의 사진을 찍는 것입니다. 하하, 뭐뭐 하는 것이니까 명사, 형용사, 부사 중에 그렇죠. 명사가 되겠죠. 잘했습니다. 자, 4번. We don't have time to read books. 우리는 가지고 있지 않다. 뭐를요? 시간을. 책 읽을 시간을. 읽을 리을로 해석됐죠? 그러면 얘는 그렇죠. 형용사.
넘어갑니다. 오! 딱 맞아 떨어졌네요. 누가 해야 될 거. 자, do you want something to eat? 해석해 보세요.
너는 원하나요?
너는 원하나요?
먹을 어떤 것을?
먹을 어떤 것을. 그럼 명사입니까? 형용사입니까? 부사입니까?
형용사.
우리 학원에 something 그 공식 지정 학생이죠.
아니,
Something이라는 게 이게 어떤 것이죠.
너무해요.
뭘 너무해? 나 누군지 안 말했나 아직? 난 이게 승현이라는 얘기를 안 했었는데 어떻게 말해버렸네? <laughs> 이런 안타깝네요. 먹을 어떤 것.
운전대가에서
먹을 어떤 것. 그렇죠. 리을로 끝났습니다. 우리 이제 이 something은 더 이상 우리 그 공식 지정 학생은 틀리지 않겠죠. 그죠? 자, 형용사. 잘했습니다, 승현아. 엄마가 참 좋아하실 거예요. 아유, 실수로라도 엄마한테 보내면 안 되겠네. <laughs> 6번! To keep a diary in English is difficult. 어떻게 해석할까요? 다이어리, 다이어리. 다연이가 아니고 다이어리야. 다연이 없다고 다연이, 다연이 그가 다이어리예요.
일지.
아하, 이거 다이어리가 일기예요, 일기. 그럼 keep a diary는 일기 쓰답니다. 이거는
일기를 쓰는 영어로
영어로 일기를 쓰는 것은 뭐한다?
어렵.
그렇죠. 이때는 뭐만은 것으로 끝났고 어렵다. 이것도 역시 명사죠? 명사이고 문장 안에서는 여기까지 전부 다 뭐예요? 주어예요, 주어. 주어로 사용되는. 자, 하나 물어볼게요. 이렇게 주어가 긴 거 싫어한다 그랬죠? 그럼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이거를?
가주.
그렇죠. 이 자리를 가주어 it를 써서 문장을 일단 바꾸면 되죠. 어떻게? It is difficult.
is
그렇죠.
To keep a diary.
하고 이 to 이하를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죠. To keep 하고 나머지 부분을 쓰시면 같은 뜻이 됩니다. 잘하셨습니다. 7번. 자, something도 있고 anything도 있고 어떻게 딱 맞춰 떨어지네요. 자,
잠시만요. 아니, 이걸 제가 해석을 했는데 좀 이상해서.
해석하세요. 괜찮아요.
나는 가지고 있지 않다.
나는 가지고 있지 않다.
무엇을,
Anything, 어떤 것.
어떤 것을 대해서 가지고 있지 않다.
대해서요? About가 무엇에 대해서인데 talk는
이야기에 대해.
이야기에 대해서예요. 아하.
아니에요. 이야기는 스토리예요.
아하. 뭔 소리죠? 저기요, 영어에서 talk about는 무엇에 대해 이야기하다야.
그렇게 있었어요.
그 방금 해석은 그렇게 해석이 안 됐는데요.
틀린 거.
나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어떠한 것도. 무엇에 관하여 이야기할 어떤 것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형용사 역할입니다. 지금 이것도 많이 틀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마지막 9번. Jane came home early to do her homework. 해석. 제인은 집에 일찍 왔습니다.
그녀 숙제를 하기
그렇죠. 그녀의 숙제를 하기 위해서.
셔틀이네.
뭔 소리야?
숙제 셔틀.
그런 이상한 소리를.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뭡니까?
부사.
부사죠. 부사 중에서도 목적을 나타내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 숙제로 나왔던 부분이고, 자, 우리가 이제 오늘 그 뒤에 이제 동명사 부분으로 나갈 겁니다. 여기까지 일단 한번 끊고요.